자, 우리 옆에 분의 인사할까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제 앞뒤 좌우로도 보시면서 내 옆에 앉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공공기관에 가면 이 아주 좋은 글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병원에 갔을 때 본 아주 좋은 시가 있어서 제가 소개할까 합니다. 제목은 이런 사람과 만나세요입니다. 연락을 자주 하며 안부를 묻는 사람과 만나세요. 그 사람은 항상 당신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일을 이야기하는 사람과 만나세요. 그 사람은 반드시 성공합니다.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사람과 만나세요. 그 사람은 나를 치유해주는 사람입니다. 아무리 작은 일도 소중히 여기는 사람과 만나세요. 그 사람은 작은 행복이 자주 일어나는 사람입니다. 생각만 해도 대단하다고 느끼는 사람과 만나세요. 그 사람은 반드시 성공할 사람입니다. 독서와 사색을 즐기는 사람과 만나세요. 그 사람은 항상 배울 것이 많은 사람입니다. 언제나 밝게 웃는 사람과 만나세요. 그 사람은 멀리 있는 복도 찾아오게 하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이 글을 읽는 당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시입니다. 자, 옆에 분에게 한 번 더 인사할까요? 당신은 참 괜찮은 사람입니다. 시작. 예, 이분이 내 옆에 앉아 있다는 건요, 참 좋은 거예요. 이번 주 앉았는데 다음 주에 내 옆에 없다. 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냥 그런 거예요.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지금 이 시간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내게 가장 소중한 사람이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부부 사이에 이 하나의 속설이 있습니다. 뭐냐면 부부는 살면서 서로 닮는다는 겁니다. 이 사회 심리학자인 로버트 자이언스라는 사람이 열두 쌍의 부부를 대상으로 이십오 년 전과 후의 얼굴을 이 연구 비교하면서 얻은 결과가 있습니다. 무의식적으로 상대방의 표정을 흉내내면서 얼굴 모습이 바뀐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니까 안면 근육을 습관적으로 사용하다 보면 얼굴이 영구적으로 이 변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행복한 부부일수록 얼굴 유사성이 더 크다는 결론을 발표했던 겁니다.
그런데 최근에 미국의 스탠포드 대학의 연구진이 이것을 검증한 결과를 공개 학술지인 사이언티픽 리포츠에 발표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에 따르면 부부의 외모가 서로 닮아간다는 근거는 없다는 말입니다. 당시에는 이 열두 쌍의 부부를 선정했지만 여기에 약점이 있다는 것을 알고 이번에는 오백십칠 쌍의 부부의 사진을 온라인으로 다 수집합니다. 그리고 결혼 후 이 년 이내의 신혼 시절과 이십 년에서 육십구 년의 이 후의 사진을 비교하게 됩니다. 그 결과 부부가 서로 살면서 닮아간다는 증거는 전혀 찾아볼 수 없었다고 합니다. 오히려 부부의 얼굴이 서로 약간 더 달라졌다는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물론 이것은 아주 미세한 차이였습니다. 연구진이 이번 연구를 통해서 얻은 수확은 따로 있었습니다. 외모가 비슷한 사람끼리 상대방을 부부로 선택한다는 겁니다. 결론은 부부의 얼굴은 닮은 구석이 많지만 세월이 지나면서 닮아가는 것이 아니라 닮은 사람끼리 만난다는 결과입니다. 저는 이 연구에 동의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젊은 연인들을 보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젊은 연인들이 지금 애인끼리 물론 그들이 부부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닮았다는 모습을 많이 봅니다. 저희 교회도 몇 팀이 계신데 가만히 보면 좀 닮은 것 같아요. 저는 이 연구 결과를 동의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사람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과 그 모양을 가졌다는 것은 우리가 결국 하나님을 닮았다라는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원형이 되시고 사람은 하나님의 반영이 되는 존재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반영하는 존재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나타내어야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이렇게 말하죠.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다. 이렇게 말씀하죠. 이 말씀은 무슨 말입니까? 너희들이 세상에 나아갈 때 하나님의 성령을 가진 사람으로, 그리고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다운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너희들은 그런 존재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의 모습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반드시 나타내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파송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로도 들어가지 말고. 아멘. 여기서 내보내시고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의 원어는요, 아포스텔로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떠나다, 무엇으로부터 멀리 떨어졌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로부터 멀리 떨어진 곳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지금 보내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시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입니다. 영혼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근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 앞절에 보면 마태복음 구 장 삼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여러분, 예수님의 관심은 오직 영혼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관심, 주님의 시선은 항상 한 영혼에 있습니다. 목자 없이 이리저리 방황하며 내팽겨, 내팽개쳐 있는 이 영혼들을 보시고 예수님의 가슴이 미어지는 겁니다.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을 가진 예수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제 그들을 보내시는 겁니다. 여러분, 관심은 어떤 겁니까? 관심은 마음에 두는 겁니다. 관심은 여러분 모든 것의 출발입니다. 관심은 처음에는 호기심이라는 작은 씨앗처럼 시작됩니다. 호기심이 반복되고 집중되면 점점 그 씨앗이 자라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관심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다 보면 이것이 신념이 됩니다. 신념은 나중에 성품을 만들게 되고 성품이 미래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디에 관심이 있느냐가 그 사람의 현재이자 미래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자기 기준으로 보고 자기와 맞지 않는 것은 절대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듣고 싶은 말만 듣고 자기가 보고 싶어하는 것만 보고 자기가 알고 싶어하는 것만 알려고 하는 겁니다. 오늘의 일상의 언어로 성경을 완, 완역으로 내놓으신 이 더 메시지라는 저자인 유진 피터슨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힘든 목회 사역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 하나님, 저는 정말 사람이 싫습니다. 인간들이 나를 너무나 괴롭힙니다. 저 인간들을 내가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원하는 것을 제가 듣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 유진 피터슨 목사님에게 두 가지를 깨닫게 했습니다. 하나는 사람은 이 하나님의 형상인 그분의 최고의 관심의 대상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개개인은 하나님께서 만든 걸작품이라는 사실을 그가 깨닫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너도 하나님의 관심을 따라 목회하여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말씀을 듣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는 늘 주님의 음성에 집중해야 합니다. 내가 원하고 내가 바라고 소망하는 그것을만을 위해서 살아간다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시간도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는 사람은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주된 관심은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을 볼 때 저 사람의 얼굴은 정말 잘생겼구나. 저 사람은 참 옷을 정말 잘 입었구나. 얼마나 배웠을까? 사람들은 처음에 누군가를 바라볼 때 이런 생각으로 바라봅니다. 그러나 우리는 거기에 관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정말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을까? 아니면 구원을 받지 못했을까? 예수님께서 정말 잃어버린 사람일까? 정말 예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일까? 우리는 여기에 예수님의 관심을 따라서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이 성숙해지고 나라가 선진국이 되다 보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생명입니다. 미개한 나라는 생명을 귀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생명의 가치를 귀하게 여기지 않는 사람은 아무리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은 절대 지성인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재물을 가졌다 할지라도 그는 졸부밖에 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람을 소중하게 여길 줄 알고 그 속에 있는 참된 생명을 귀하게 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남자와 여자의 관심사가 서로 다르다고 합니다. 남자는 삼십팔 퍼센트가 옷에 있다고 합니다. 여자는 한 이십칠 퍼센트가 이 피부라고 합니다. 그리고 남자는 여자의 외모를 기억하고 여자는 남자의 말을 기억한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남자는 시각이 발달되어 있고 여자는 청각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예쁜 여자를 좋아해요. 여자는 남자의 말 그 한마디에 자신의 일생을 바칩니다. 지금 부부가 된 사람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서로의 관심사가 다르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관심 과연 어디에 있어야 할까요? 여러분, 지금 이 시대의 교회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모두가 한 목소리로 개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개혁은 무엇입니까? 완전히 뜯어 고친다는 말입니다. 우리의 사상과 생각과 삶을 완전히 뜯어 고쳐서 새롭게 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눈여겨볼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를 보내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애초에 제자를 열두 명만 선택했기 때문에 인원이 부족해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막 그것은 아닐 겁니다. 인원이 부족했다라면 예수님께 더 많은 제자를 불러서 세우시고 삼아서 아마 보내셨을 겁니다. 가장 보편적인 해석으로는 전도의 출발점이 가장 가까운 곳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한다는 해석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먼저 고려해야 될 대상은 가장 가까운 가족과 친척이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부터 시작해서 점점 복음이 확산되어서 마침내 세계 선교를 이루어야 한다는 해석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우리가 전도해 보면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가장 전도하기 어려운 대상이 누구입니까? 가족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전도를 합니다. 저도 길 예배 때 가면 반드시 예수 믿지 않는 형제가 있어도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가서 예수 믿자고 하면 알았다, 좀 이따 갈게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나올 듯 나올 듯 하면서 안 나와요. 사람을 간을 봤다 맛을 봤다가 화를 내게 했다가 막 그러는 거예요. 이 가족들이 정말 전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을 생각해 볼 때 한 가지 더 고려해 볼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를 보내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잃어버린 양은 누구입니까? 목자 없는 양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믿음 생활을 열심히 하다가 어떤 사건과 계기로 인해서 실망하고 낙심해서 믿음에 떠난 사람들을 향해서 나가는 말입니다. 여기서 잃어버린 양, 목자 없는 양 같은 자들은 사실 지금 그들은 굉장히 시급한 상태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실족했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죽음에 처하게 되는 매우 절망적이고 희망이 끊어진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는 양의 특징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양은 다른 동물들에 비해서 시력이 굉장히 나쁩니다. 이 말은 뭐냐면 악한 짐승들이 그를 잡아먹으려고 가까이 올 때 그들은 식별하지 못합니다. 더욱이 양은 분별력이 없어서 잘 속아 넘어갑니다. 그뿐 아니라 양들은 중심을 잘 잡지 못합니다. 그래서 쉽게 넘어지고 넘어지면 잘 일어나지 못합니다. 방향 감각이 없어서 쉽게 길을 잃어버리고 스스로 방어할 능력조차 없는 게 바로 양입니다. 한마디로 양은 야생에서 스스로 생존할 수 없는 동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 중요한 우리 교회의 사명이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부르신 공동체이며 주님이 우리를 교회로 부르신 이유가 무엇이냐는 겁니다. 우리를 말씀으로 훈련시키시고 저 세상에 우리를 보내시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를 보내셔서 이들, 아직까지 헤매이고 갈 길을 몰라 방황하는 이들, 이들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존재를 드러내는 자로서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이리저리 방황하며 갈 길을 몰라 헤매고 있는 잃어버린 양의 생명을 위해서 나가야 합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께 부여받은 그 권능을 잃어버린 영혼을 향해 마음껏 펼쳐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보내실 때는 모든 것을 다 준비시키고 보내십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는 그 예수님의 능력을 하나도 사용하지 못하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의 마음을 주셨습니다. 잃어버린 영혼에게 말씀을 전할 수 있는 모든 준비를 시켜주셨다는 말입니다. 이제 여러분, 나아가야 합니다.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내 인생의 가장 소중한 가치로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전도요? 왜 합니까? 전도 꼭 해야 합니까? 이렇게 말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전도는 여러분 사명입니다. 전도는 예수님께서 상황에 따라 하고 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명령입니다. 가랍니다. 너희가 가라는 겁니다. 가서 너희가 잃어버린 영혼, 지금도 그들이 헤매고 있는, 전혀 판단하지 못하는 그들에게 내가 전한 복음을 가지고 너희들이 권능으로 그것을 많은 사람들이 행사하며 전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총동원 전도주일을 지금 날짜를 정하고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담되죠? 거룩한 영적인 부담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서 보내주신 그 사람, 그 사람이 누군지를 찾아내야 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생명의 말씀, 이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본분입니다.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세상을 나아가서 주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시간